기도드리겠습니다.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, 감사합니다. 오늘 세상에 코로나가 창궐하여도 우리들을 지켜보아여 주심으로 해서 강건하게 하여 주시고 또 오늘 이 자리에 함께 모여서 찬송과 기도로서 영광 돌리옵나이다.
주여,
또한 귀한 목사님을 세워서 생명의 말씀도 듣게 하여 우리들의 영육간에 모든 것을 채워주심도 감사합니다. 오늘 이 자리에 오면서 거저오지 아니하고 또 주님 앞에 귀한 헌물들을 드렸습니다. 주님, 이 헌물이 씌어지는 곳곳마다에 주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하여 주옵시고 헌물을 드린 각자의 마음에 소원을 품은 소원들을 다 주님께서 이루어 주시옵소서.
주여, 주여,
더욱이 오늘 이 자리를 통해서 정말 우리 예장연이 더 한층 발전할 수 있게끔 하게 하여 주옵시고 이 실행위원회를 통해서 정말 우리들이 문제를 다 해결할 수 있게끔 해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.
주여. 아멘.